거머리님 유튜브에 아웃트로 애니메이션 영상 생긴 거 보셨나요? 뭐야? 뭐지? <laughs> 논두렁. 뭐야? 원본을 보신 후 아래 비하인드 영상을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징버거님께서는 뭐죠? 아, 본인이시구나. <laughs> 아, 네. 아, 예.
거머리 TV.
구독, 댓글, 알림은 좋아요.
뭐야?
논두렁 카페로 오세요.
아, 귀여워. 뭐야?
거머리 TV.
구독, 댓글, 알림은 좋아요.
논두렁 카페로 오세요.
뭐야? 노래 만든 거야? 아웃트로 연습 중인 미니 부가와 미니미니 부가 영상. 헉, 뭐야?
거머리 TV.
구독, 댓글, 알림은 좋아요.
논두렁 카페로 오세요.
여기 뭐야? 우리 아니야? 차에 실은 거. 맞나?
잠깐만.
여기 뭐야? 우리 아니야? 차에 실은 거. 맞나? 여기 뭐야? 우리 아니야? 차에 실은 거. 맞나?
어.
여기 뭐야? 우리 아니야? 차에 실은 거. 맞나?
오, 우리 애들 목소리 구분 잘하시네요? <laughs> 어, 맞아요. 앞에는 작은 애가 얘기하는 거고, 맞네? 얘는 큰 애가 혼자 얘기하는 거. 오, 잘하셨네. 오, 이거 구분하기 좀 힘드셨을 텐데. 그죠? 톤이 살짝 다른데, 아무래도 어린 친구가 좀 더, 뭐랄까. 아직 덜 커가지고, 왜 왼쪽에서만 소리가 나는 거야? <laughs>